안녕하세요, 앤젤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다이소 후기를 남긴다고 했잖아요. 남길 건데요, 다이소. 네, 그리고 백화점 후기도, 아니 롯데백화점 후기도 같이 남길 거예요. 속샷, 두루루샷. 네, 이거는 우마이보, 아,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요것만 롯데백화점이고요. 하나하나 천천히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거는 팬시 지퍼백이고요. 큰 거예요. 천 원이고 십이 센티미터. 초점이 안 맞춰지네. 십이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고요. 삼십오 엠. 이거는 엄마가 여행 갈 때 뭐 이렇게 필요할 것 같아서 캠핑 갈 때 특히 필요하다고 해서 샀고요. 네, 이거는 월화수목 금토일 일주일 약통이에요. 한 개에 오백 원짜리고요. 일단 월, 화, 수, 수, 목, 금, 토, 일. 네, 한 개는 토핑통으로 사용할 거고, 한 개는 채색할 때 쓰는 거. 빨주노초 파남보하고, 빨주노초 파남보에서 남색을 빼고, 어, 모르겠다. 빨주노초 파남. 일단은 남색은 뺄 거예요. 네, 이렇게 일주일 약통 두 개 묶음이고 묶음에 해서 천 원이에요. 천 원. 그쵸. 약통을 샀고요. 한 개는 채색할 때 쓰고. 네, 그리고 이거는 메모 지퍼백이고요. 약간 가로로예요. 한 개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그쵸? 아, 그리고 이거는 몇 센치 몇 센치냐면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예요. 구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고요. 사십오 매. 초점이 맞았다가 안 맞았다가 이러네요. 아, 대표 이게 딱 한 개만 이렇게 먼저 보여주는 거. 이렇게 약간 가로고요. 밖에 시끄러운 거 되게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메모 지퍼백이에요. 이거는 그 뭐지? 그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거 기억이 안 나네. 그거 전출지 그래. 전출지 겉에는 요거 조금 되니까. 그리고 이건 투명 지퍼백 백매 사 센티미터 삼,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되게 작고요. 일단은 여러 한 개, 한 개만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두 개가 붙어 있거든요. 어, 여기 테이프가 붙어 있네요. 넣어서 으차! 안 뜯겼다. 이렇게 됐고요. 이거는 다른 데 따로 보관해야, 보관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붙어 있어서 이렇게 떼서 쓰는 거예요. 제가 이거는 큰 데에다가 지금 바로 넣을게요. 아, 맞다. 여기, 여기는 너무 큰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넣을게요. 여기 작은, 조금 큰 거 한 장 남았는데 같이 일단은 이렇게 안 들어가. 이렇게 큰 지퍼백이 지금 안에서 구겨졌거든요. 자, 꾹, 자, 꾹인데 이런 거에서 되게 죄송하고요. 어, 이거 맞나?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안에 꾹 되게 크기가 구겨졌어요. 이거 밖에 빠진 거는 이렇게 해서 다 볼게요. 찢어서. 대거할 때 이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큰 지퍼백에 넣, 넣자니까, 넣으려고 하니까 되게 커서 네, 이거는 이거 아, 짜증나. 이렇게 넣 이렇게 놔둘게요. 이거는 쓰레기통으로 가고, 이거는 이거 여기 담는 건데 이건 되게 양이 지금 몇 개 들었냐면요. 한 여섯 개 들어있을 거예요. 여덟 개 들어있네요. 여덟 개. 이것도 일단은 쓸 거예요. 일단 아직은 여덟 개 정도가 남았으니까 될 수 있으면 쓸 거고요. 네, 일단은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거고 우마이봉이에요. 우마이봉 다섯 개 들어있고요. 천오백 원이에요. 그리고 이거 일본 거고요. 한 개 낱개로 팔려면 삼백 원인데, 네, 이거는 콘포타지 맛, 치즈 맛, 멘타이 맛 이렇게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저는 콘포타지 맛을 샀어요. 우마이 콘포타지 맛. 열량 이런 거 이렇게 영어는 별로 안 읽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우마이봉. 네, 그리고 이거는 포스트잇이에요. 이거 되게 이렇게 돼서 그냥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샀거든요. 가격은 뭐 유월 이십일일에 나와있네요. 이상해요. 가격은 이천이백 원이었을 거예요. 이게 되게 이렇게 딱 쓰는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되게 시끄럽죠. 정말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이건 이렇게 보통 이렇게 툭 뜯고 다, 다 이쪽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끊임없이 이렇게 다 늘어나요. 되게 신기하죠? 이거는 롯데백화점에서 샀어요. 이것만 롯데백화점에서 샀고요. 포스트잇 롯데백화점에서 샀어요. 아빠는 샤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섞을판으로 쓸 거고요. 그리고 체크리스트 설명서도 한 개 쓸 거고요. 네, 일단은 우마이봉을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두 개를 샀거든요. 근데 제가 두 개 샀는데 둘 다 콘치, 콘포타지 맛을 했어요. 이게 되게 맛있어요. 두 개 샀는데 엄마 아빠도 조금 짜긴 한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 곡물, 곡물이랑 맛이, 아, 곡물이랑 모양 비슷해요. 옥수수 콩 같아요. 귀여워, 이게 되게. 귀엽죠? 얘도 귀여운데 일본어예요, 이게. 내 사촌 언니가 일본에 삼 년 동안 살다 왔거든요. 그리고 미국에서 일 년 살고, 나영 언니한테 이것 좀 해석해달라고 할 거예요. 짭짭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는 먹을 때 되게 특이하게 짭짭소리가 심하게 나요. 조금. 진짜 진짜 정말 죄송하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 먹었어요. 다른 분들은 되게 깔끔하게 아끼면서 먹으시던데 저는 그런 거 없어요. 차에서 이 다섯 개 다 먹었어요. 엄마랑 아빠랑. 내 동생, 제 동생은 친구랑 놀러 가가지고 안 먹었는데 이거 줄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우마이봉 강력 추천합니다. 네, 지금까지 앤젤의 다이소, 다이소 롯데백화점 후기였습니다. 네, 네, 안녕.